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씨름. 우리 민속 씨름은 지금 제이의 부흥기를 맞고 있습니다. 한동안 식어버렸던 씨름판의 열기가 다시 달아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남자의 그 힘, 힘이 좀 더 느껴지고요. 우리의 전통 어, 씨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상징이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어, 뭔가 되게 힘이 세고 그런 게 신기해.
씨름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새로운 팬덤도 생기고 있는데요.
하나, 둘,
그 중심에 영암군 민속씨름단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인지를 못 갖고 왔었네, 제가. 예, 감사합니다. 영암군 민속씨름단 화이팅!
영암에 가서 직접 응원을 하고 보고 응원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영암에 꼭 가보고 싶어요.
영암군 민속씨름단 지금 창단한 지 삼 년 됐는데요. 아, 정말 선수들 정말 열심히 잘해주고 있고요. 우리 군의 자랑입니다.
대한민국 민속씨름단 제일 호 영암군 민속씨름단. 창단 사 년 만에 스물세 번의 장사 타이틀을 따내면서 최강의 씨름단으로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대한민국 씨름 부흥의 해로 만들겠다며 각오를 다지고 있는 전남 영암군. 민속 씨름의 메카로 도약하기 위해 샅바를 단단히 동여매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설날 장사 씨름대회가 열린 충남 홍성군에 영암 민속씨름단이 도착했습니다.
다른 거는 우리 우리 성우 거,
선수들에게 기를 불어넣어줄 응원 도구까지 준비를 단단히 했습니다.
영진이, 정민이 올해 첫 경기이기 때문에 테이프를 잘 끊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도 좀 없잖아 있죠. 한 해 첫 농사 시작하는 거니까.
어느 때보다 성황리에 막을 올린 이 대회에서는 서른세 개 팀, 이백삼십삼 명의 선수들이 모여 육 일 동안 모래판 위에서 뜨거운 경쟁을 벌입니다.
두 샅바입니다. 영암군 민속씨름단 오창록 장사.
한라장사 우승 후보 중 한 명인 오창록 선수. 아쉽게 첫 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샅바를 하나를 잡고 빠져야지. 왼쪽으로 빠지든지 오른쪽으로 빠지든지 해야지. 왜 샅바를 안 잡고 있어. 아! 자, 장군 할 수 있다. 해. 자, 화이팅! 쭉 밀고 잡아, 밀고.
심기일전한 오창록 선수는 단번에 승부를 뒤집고 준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잘 될 겁니다. 우리 선수들 열심히 했기 때문에 동계훈련을요. 저희 선수들을 믿고 있습니다.
드디어 한라장사 결승전. 한라급의 또 다른 강자인 영암의 최성환 선수가 결승에 올랐습니다. 특기인 들배지기로 빠르게 승부를 결정지은 최성환. 영암군의 올해 첫 장사 타이틀을 안겨주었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기분이 오늘 같은 날이 없어요. 앞으로 승승장구!
제가 이 순간에 함께 온 선수들이 같이 운동해주고 같이 땀 흘려줬기 때문에 이 좋은 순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구 힘주고, 아구 힘주고.
지난해 창단 이후 최초로 천하장사에 등극했던 장성우 선수.
성우야, 잘했어. 자, 화이팅도 하고.
이 대 이 동점 상황에서 장성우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당당하게 승기를 거머쥐었습니다. 백두장사답게 격한 우승 세레머니도 남달랐는데요. 씨름판에 떠오르는 샛별이라는 별명을 또 한 번 입증했습니다.
어, 아마 제 힘의 원동력은 아무래도 영암 달마지쌀을 먹으면서 <laughs> 예, 이제 간식으로 황토고구마를 먹고, 네, 뭐 매력한우 이런 등, 예, 많은 좋은 음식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힘을 잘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으른 겨울해가 고개를 들기도 전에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새벽 다섯 시, 설날 대회는 끝났지만 훈련은 다시 시작입니다.
저희는 새벽에 항상 어, 유산소 운동을 런닝으로 좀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느 팀보다 많은 훈련량을 자랑하는 영암군 민속씨름단. 사계절 내내 새벽 운동은 쉬는 법이 없습니다.
새벽 운동 옛날에 잘 안 했는데 음. 이 팀에서 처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음. 내가 했던 건 운동이 아니었구나, 그냥 이 정도.
오케이.
씨름을 잘하려면 무엇보다 체력이 탄탄해야 한다는 것이 김기태 감독의 지론.
앞으로 무릎 안 나가게, 무릎 안 나가게 쭉
훈련은 보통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이어집니다.
조금 양을 줄였는데 그 런닝 잘합니다, 선수들. 그러니까요. 예, 백두급도 뭐 백, 백 미터 한 십, 십사, 오 초에 주파할 정도로 순발력도 좋고 그렇습니다. 예.
지난해에만 모두 열 개의 장사 타이틀을 따낸 영암군 민속씨름단. 체급별로 쟁쟁한 장사들이 포진하고 있어 연습 경기에서도 마치 실전을 방불케 하는 긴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팀 선수들은 거의 한 명의 에이스, 하지만 저희 팀의 장점은 두 명의 에이스가 있다는 거라서, 그래서 뭐 저희 팀 내에서 뭐 우승하 이기는 잘하는 선수가 뭐 대회 나가서도 우승할 확률이 많다, 많다고 볼 수 있죠. 그게 저희 팀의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선수층이 두, 두꺼운 거죠. 타 팀에 비해서.
백두의 두 기둥, 윤성민, 장성우. 한라의 우람한 네 봉우리, 오창록, 최성환, 박병훈, 박정민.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가지고 있던 씨름이 지겹지 않고 파워풀하고 매력을 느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제 목적입니다.
금강의 든든한 삼각편대, 김현수, 최정만, 이민호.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태백의 유망주들. 박권익, 장영진, 이병하.
씨름판에서는 정말 멋있는, 그리고 눈빛이 좀 호랑이같이 살아있는 네, 그런 씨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네, 많이 사랑해주시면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꼭 태백 장사가 되어서 꼭 그 꽃가마 탄 모습으로 한번 가, 집에 가가지고 한번 찾아뵙고 감사하다는 인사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찍었어, 도망가. 잡아. 그렇지, 딱 거기 승부. 그렇지. 거기서 샅바만
영암군 민속씨름단을 이끄는 김기태감독.
하면 돼. 들고 일어나서 이쪽으로 빼내.
그는 한때 우리나라 씨름판을 휘어잡던 스타 선수로 초등학교 때부터 모래판에서 잔뼈가 굵었습니다.
뒷발이 되면 쭉 밀고 가야 되는데 놓은 상태에서 밀어버리니까 그냥 빠져버리잖아. 병아야, 태백급은, 태백급은 붙이는 것도 좋고 장기전도 하고 다 전천후로 할 수 있어야 돼. 장기전 졌다고 씨름이 지는 건가? 최대한 넘어지는 말해야 되지. 어, 또, 또 장기전 애들 자꾸 연습을 해야지. 어이? 어, 연습장에서 자꾸 연습을 해봐야지.
김기태감독은 이천삼 년 진안 한라장사를 시작으로 십여 년 동안 무려 일곱 번의 한라장사 타이틀을 따냈습니다. 자신보다 체중이 삼사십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 선수들도 너끈히 이기곤 했던 김기태는 차세대 이만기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참 어렵게 운동을 했었고, 그래서 음, 정말 도끼라고 해야 되나요? 도끼를 떠나서 이것 아니면 안 된다는 심정으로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삼 호로 옮기고 나서 보니까 뭐 장사 타이틀을 매일 제일 많이 보유한 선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국내 유일의 프로 씨름단이었던 현대삼호중공업의 코끼리 씨름단이 이천십육 년 해체를 결정했습니다. 당시 김기태 선수는 어떻게든 팀을 살리기 위해 백방으로 발벗고 나섰습니다.
당장 어디로 가야 되겠다 보다 이 팀이 진짜로 그렇게 되면 어쩌지? 안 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마음으로 좀 초조해하고 걱정했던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좀 좋게 가서 지금은 너무 다행인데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 <laughs> 슬픈 것 같아요. 네, 정말 이게 운동이 손에 안 잡혔어요, 사실 그때는. 네.
이 팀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가, 또 어, 나를 바라보고 있는 우리 후배들 생각이 많이 났어요. 왜냐하면 어, 나를 믿고 다른 팀을 계약을 안 하고 어, 기다리고 있었던 그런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몇몇 기업들이 난색을 표하는 상황에서 당시 연고지였던 영암군의 인수 의사를 타진했고 극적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런 자리가 계신데 너무 존경하고 멋있고 그랬었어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씨름단으로 만들어서 우리 영암군의 명예를 빛내고 특히 농촌 지역인 우리 영암군의 농특산물 홍보라든가 또 우리 국민의 화합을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팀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확신을 당시 우리 김기태 선수를 통해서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씨름단 창단을 결심하게 됐고 지금은 제 스스로는 그때의 그 결심이야말로 신의 한 수였다.
그렇게 대한민국 제일 호 민속씨름단이 탄생했습니다. 창단 이후 영암군 민속씨름단은 출전하는 대회마다 눈부신 성적을 거두며 민속씨름의 신흥 강자로 지방자치단체 운동부의 롤모델로 우뚝 섰습니다.
또 우리 영암군이 전국에 잘 안 알려져 있었어요. 영양군인지 영암군인지 잘 몰랐는데 그런 점들이 씨름단이 생김으로 해서 엄청난 효과가 있을 것 같다. 또 우리 쪽에 뭐 무화과니 달마지쌀이니 이런 게 영암군 홍보도 엄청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어제, 어제 저 통닭 일 인 일
영암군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씨름단 운영에 관한 조례 개정 등을 통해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지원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만들어 대한민국 최고 팀을 만들어서.
정말 이게 드라마틱한 일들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이 어, 거짓이 아닌 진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팀들이 우리 팀이 잘 굴러가고 있고 잘 활약하고 있고 우리 선수들이 그만큼 어, 열심히 해주고 있고 좋은 활약을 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훈련장에 아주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영암군 민속씨름단 서포터즈들이 새롭게 선출한 임원진인데요.
이제 매스컴에서 연예계로 떠올지도 몰라.
육만여 명의 군민 중 약 삼천오백 명이 씨름 서포터즈로 활약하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든든하고 네. 믿음직스럽고 어, 참 보기 좋습니다.
영암군 씨름 서포터즈단은 경기장에서의 응원뿐만 아니라 다방면에서 씨름단을 지원하는 데 힘을 싣고 있습니다.
응원해 주시고 하니까 진짜로 이게 힘이 나요. 진짜로 이게 그 서포터즈 분들이 정말로 우리 막 소리 지르면서 막 화이팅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저는 다른 선수를 보는데 저는 이게 좀 느꼈거든요, 그거를.
지난해 구월 영암에서 열린 추석장사 씨름대회. 육 일 동안 삼만여 명의 관람객이 경기장을 꽉 채우며 우리나라 민속씨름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씨름단 선수들이 열심히 하는 덕이지요. 가는 데마다 계속 장사 타이틀을 계속 가져왔고 또 사 강부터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보는 재미도 있고 박수치는 즐거움도 있고 또 같이 이런 협력해서 하모니를 이뤄낸 것 같아요.
남도의 영산 월출산. 민속씨름단이 잠시 훈련장을 벗어나 월출산 둘레길인 기찬맷길 트레킹을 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올해 또 목표도 좀 잡고 계획도 좀 세우면서 그러면서 재밌게 한번 구경하면서 가보라고.
예로부터 기가 센 산으로 알려진 월출산. 씨름단은 큰 대회를 앞두고 있을 때마다 이곳을 찾아 기를 받곤 한다는군요.
가까이에 이렇게 명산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개인적으로도 자주 오르는 산이기도 하고요. 선수들도 여기 와서 많은 기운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선수들 대부분이 근데 걸어도 씨름 생각 많이 할 겁니다.
올해 남은 씨름대회는 모두 열 개인데요. 각자의 목표를 세우고 다가오는 오월 대회부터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마음가짐을 다져가는 중입니다.
훈련하느라 고생합니다. 어, 윤장사 건강하지?
어딜 가든 함께하는 서포터즈단이 간식과 함께 씨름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엊그저께 안부 물어봤는데. 예, 좋구만. 가, 가족들도 잘 계시고 네. 땀 좀 흘렸으니까 막걸리 한 잔도 괜찮겠구나. 그러, 네. 그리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 앞으로. 자, 화이팅! 네, 오케이.
이천이십 년은 영암군이 씨름 명가로 더 높이 비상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해봅니다.
또 우리를 통해서 지역민들이 어, 큰 박수를 치면서 조금이라도 행복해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서 씨름선수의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해나갈 것이라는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랜 침체기를 딛고 과거의 전통을 넘어 오늘날에도 여전히 뜨겁게 살아 숨쉬는 현재의 스포츠로 부활한 민속 씨름. 대한민국 제일 호 민속씨름단인 영암군 민속씨름단은 많은 위기를 극복하며 나날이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민속씨름의 신흥 강자, 영암군 민속씨름단. 이들은 이십일 세기 미래의 씨름을 이끌어갈 주역이자 우리 지역의 소중한 자산입니다.